그 기름만 맛있어도 요리가 반은 간다는 말이 있죠. 그래서 만들었습니다.
아, 진짜 맛있는 기름 기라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기버터, 라드.
먼저 돼지 지방입니다. 그냥 가열하면 지방이 녹기 전에 타버리니까 물 조금 넣어서 가열해줄게요. 그리고 기버터. 기버터는 그 무엇보다 쉽다. 버터를 중약불로 십오 분 정도 가열하면 뚝딱 됩니다.
빼시면 됩니다.
이렇게 거품 올라올 때 불 끄면 되고 커피 필터로 한번 걸러주면 깔끔 뽕쌈하게 나오고요.
필터 이렇게 넣고,
돼지 지방은 삼십 분간 가열해주면서 수분은 날아가고 투명할 때 걸러줘요. 일단 보시면 확연히 색깔 차이가 나고요. 마치 맥주를 마신 뒤 물 마신 뒤 요런 느낌이고, 라드는 옅은 돼지 맛이 나고 기버터는 진한 헤이즐넛 맛이 나요.
음, 블렌딩 한번 해볼게요.
섞었을 때 무슨 맛이 날까? 일단 오 대 오.
이거 오 대 오?
버터향이 강한 것 같아 라드 칠, 기버터 삼. 사실 이렇게 먹으면 둘 다 먹어봐도 비슷해서 기름볶음밥으로 승부 보겠습니다. 일본 갔다 오니까 집에서 썩어가는 재료들이 너무 많아서 아무거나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, 잘 블렌딩된 기름 낭낭하게 넣어서 기름에 볶은 밥을 만들어 봤습니다. 참기름 같은 엄청난 효과를 원했지만 코와 혀가 마중 나가도 당최 모르겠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
잘 못 느끼겠어. 따로 드세요 그냥. 끝!